반갑습니다. 최원장 최코치입니다. 오늘 1월 3일 화요일 오전에 헬스장 자유운동하는 PT 회원분 잠깐 운동 봐주면서 짬내서 독서 좀 하고 지금 점심시간이어가지고 잠깐 쉬고 있습니다. 배달 콜은 없고 아마 있으면 한 오후 한 두세 시까지만 잠깐 한두 건 하고 영어 수업을 계속 할까 합니다. 오늘은 시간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. 자, 곱창 배달까지 지금 현재 2건 했습니다. 자, 지금 세 번째 쌀국수 배달 가고 있습니다. 배달이 막 떴네요.